네, 오늘은 유한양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 여기 되게 긴박한 자리거든요. 우리 상승이 좀 잘 나와줄 수 있도록 이 응원하는 차원에서 댓글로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선은 지금 여기서 꽤 길어지고 있는데 이게 무엇을 뜻하는가, 그런 것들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여러분들 아무것도 지금 봐봐요. 거의 한 9월달, 8월달에서부터 거의 지금 연말이 다 돼가고 있는데 거의 4-5달 동안 계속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슬슬 현기증이 좀 날만한 시점이지 않은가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게 당연히 지극히 정상이에요. 그런 마음이 드는 게. 근데 이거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다음 게 되게 폭발력 있게 움직입니다. 이게 지금 힘을 모아두고 있는 거예요. 이제 슬슬 또 연말이고 또 우리 뭐 부모님이라고 하던가 이렇게 찾아뵈러 가면은 또 한가득 집 갈 때 막 뭐 싸주시려고 하시잖아요. 원래 부모의 마음이 또 다 그런 거기 때문에. 그러니까 우리가 막 김치도 가져가라 막 싸주시는데 이게 지금 꽉꽉 눌러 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이야기하실까? 줄다리기로 예시를 들면 좀 더 편해요. 그러니까 여기가 어쨌든 항상 이 선과 악처럼 매수와 매도는 항상 싸우고 있어요. 영원히 영원히 싸워야 되는 거야. 매수세와 매도세는. 근데 이게 줄다리기처럼 생각을 하면 좋거든요. 자, 우리가 이제 뭐 요즘 줄다리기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뭐 엄청 옛날에는 이제 막 여기 딱 홍팀이 있고요, 청팀이 있습니다. 아니면 뭐 백팀이 있고 청팀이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땅 하고 쏘는 순간 양쪽에서 팡 잡아 당기죠. 그런데 여기서 처음에 딱 잡아 당기면 어때? 양쪽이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죠. 여기다 선 하나 그려놓으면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여요. 근데 실제로 양쪽은 어때? 힘을 엄청 쓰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가만히 있는다고 힘을 안 쓰고 있는 게 아니야. 양쪽에 이렇게 힘을 쓰고 있다고, 둘 다. 근데 이게 균형점이 맞아서 이러고 있는 것 뿐이에요. 근데 우리 줄다리기 이거 가면 갈수록 갑자기 한쪽으로 이 힘이 살짝 기우는 순간 어때요? 와르르 이렇게 확 가버리죠, 갑자기. 그러니까 저 막 팽팽하게 있다가 힘의 균형이 살짝 깨지면 와르르 갑자기 이러면서 가버린단 말이에요. 그 원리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, 그리고 힘이 더 많이 쌓였기 때문에 그에 대한 반발로 와르르가 훨씬 크게 나온다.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 봐야 되는 건 와르르가 어디로 나올지는 우선 알 수가 없죠. 제가 뭐 모르는 건 모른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알 수 없어요. 알면 내가 여기다가 벌써 전재산 박았지. 맞잖아요. 그러니까 그건 몰라. 그렇지만 적어도 이런 행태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힌트는 있죠. 조만간 이거 길어졌죠, 많이. 와르르가 크게 하나가 나오겠구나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면 우리가 어쨌든 올라갈지 떨어질지 모른다 그랬어요. 우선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근데 이 힌트만 가지고 우리는 압도적 우위를 정할 수 있죠. 어떤 우위? 조만간 큰 기회가 하나 오겠구나. 그리고 우리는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?
대응이란 무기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자리들에 있는 종목들을 관심 있게 보고, 어쨌든 여기를 위로 돌파하면 와르르가 위로 터지는 거고, 뭐 밑으로 깨지면 아래로 터지는 건데, 우리가 손실은 손절 처리를 하면 되기 때문에 요즘 뭐 시대가 좋잖아요. 요즘 그냥 그냥 어플에 걸어버리면 돼. 스탑 로스를 갖다가 여기 중요 자리에다 스탑 로스를 딱 걸어버려요. 그럼 우린 손실폭은 이제 제한이 됐네. 자르면 이마만큼인데 여기 건드리면서 와르르가 터지는 순간 먹는 건 여기까지 먹을 수 있어. 이런 종목들만 네다섯 개 우리가 포트폴리오 짜서 넣어놓고, 그래 어떨 때 장이 안 좋아가지고 종목이 부러질 수도 있어요. 다 5개 중 4개가 부러진다 쳐봐. 4개 부러져도 하나 먹으면 멘징되고도 남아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는 거라고요. 그런 관점에서 어쨌든 유한양행 자체는 지금 뭐 물론 저는 이게 회사가 여러분들이 뭐 유한양행이 막 뭐 나쁜 말들도 하시고 이래. 근데 얘 봐봐. 결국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다음 파동은 훨씬 크게 나온다니까요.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크게 나온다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이거를 뭐 유한양행 이게 기다리는 게 너무 지루하고 짜증나서 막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, 애초에 이게 나오고 있다는 것 자체부터가 슬슬 파동 하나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고, 우리는 어쨌든 손절만 막아놓고 손절 자리만 딱 막아놓고 위로 만약에 와르르 터지게 되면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도 분명 준단 말이에요. 그리고 재무가 좋단 말이에요, 유한양행 자체가. 그래서 사실 중장기적 관점상 보더라도 얘는 이게 거품으로 끌어올린 게 아니라는 거죠. 재무가 뒷받침이 돼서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. 뭐 지금 이제 재무 꺾였나요? 매출은 오히려 늘어나고 있는데요. 영업이익도 꾸준히 흑자고. 그러니까 회사가 어쨌든 돈 벌려고 있는 게 회사인데 돈 잘 벌고 있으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잘 굴러가고 있으면 이런 종목들은 계속 우상향 그림을 그린다고요. 그래서 이 우상향 곡선 전 계속 이어나갈 거라고 보고 있고, 뭐 물론 여기서 이 와르르가 밑으로 한번 터지면서 10만 원까지만 물론 터치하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지만, 손절은 항상 짧게 짧게 먹을 때 크게 한 번에 15만 원, 16만 원까지 손절 자르는 거는 5%, 10% 정도 될 거고, 먹는 거는 50%, 60% 이렇게 잡고 우리 낚시한다 생각하시고, 미끼 우리 뭐 개지렁이가 막 가면 뭐 낚시하겠습니까? 개지렁이 한 두세 개 물고기가 좀 똑똑하게 그것만 가져갈 수도 있지. 그렇지만 한 번만 딱 잡으면 되는 거. 도미 하나만 잡으면 게임 끝이잖아요. 결국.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로 접근하기가 괜찮은 자리라고요. 그리고 터지면 순간적으로 되게 강하게 터질 거라는 건 저는 강한 확신을 가지고 보고 있어서 여러분도 유한양행을 이런 관점을 가지고 우선 좀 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어쨌든 장대 양봉이든 장대 음봉이든 둘 중 하나, 어쨌든 장대봉으로 터질 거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저도 관심 종목을 항상 놓고 보고 있기 때문에 뭐 괜찮은 타점들 이렇게 반등 나올 때 나온다라고 하든지, 아니면 갑작스럽게 음봉이 빨리 꽂힐 것 같아서 빨리 잘라야 된다라고 하든지, 아니면 터질 때 우리가 목표 구간 어느 정도까지 보면 되는지, 이런 것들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 추가적으로 나오는 정보들은 제가 어쨌든 이걸 보는 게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렇게 공유 드릴 수 있고 같이 서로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은 여기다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방에 같이 들어오셔서 보셔도 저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알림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압니다. 지금 나가시려는 것도 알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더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도 많은 이런 곳들이 있다 보니까 불신이 있는 것들, 뭐 너무 다른 데서 많이 되어가지고 불신이 있다라는 것도 알고 있어요. 그렇지만 제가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무조건적으로 저를 믿고 한번 들어와 보셔라 이런 말은 안 합니다. 그렇지만 적어도 저는 철학을 좀 가지고 있고 롱런을 하고 싶은 게 저의 이제 목적입니다. 여러분들과 어쨌든 제가 잘 맞는다면 파트너가 돼서 롱런을 하고 싶은 게 저의 철학이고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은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다른 방들에서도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는 잘 알고 있어요. 이게 저도 굉장히 오랫동안 이 일을 해왔기 때문에 어떤 부분들에서 정확히 문제가 있고 여러분들이 가려운 부분들이 어떤 부분이고 그러면 내가 그거를 어떻게 내 철학을 가지고 케어를 해야 여러분들이 좀 만족을 할 수 있을까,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우선 요 세 가지가 저는 이 다른 방들과 다른 저만의 핵심 철학이자 여러분들한테 이 제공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로 익절은 당연한 겁니다. 익절은 당연히 하는 거고 손절도 해드립니다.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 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물론 대단한 건 아니죠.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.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만 대부분 손절을 안 합니다. 왜 그러냐면 손절, 확전 손실을 낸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인간의 심리를 원래 배반하는 거예요. 원래 어렵기도 하고, 근데 이게 본질적인 문제는 아닙니다. 더 큰 본질적인 문제가 뭐냐면 어쨌든 수익이라는 게 결국에는 익절과 손절이 두 개가 결합이 돼서 손익비가 맞게 계속 굴러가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시스템을 만드는 게 원래 당연히 어렵죠, 여러분들. 근데 이거를 못 만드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방은 운영은 해야겠어. 그러니까 대부분 어떻게 하는 거야? 손절을 안 해버리던지 아니면 손절하기를 가리기 처리해버립니다. 그러고 익절하는 것만 가져와서 나 잘했죠? 이러는 거예요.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겁니다. 결국 어쨌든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야 파트너가 되는 거고 계속 같이 갈 수 있는 건데 다들 너무 보여주기식에 침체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절대 그렇게 운영하지 않습니다. 익절만 하는 게 아니라 손절도 하나하나 다 짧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뭐 손절도 뭐 익절도 이렇게 하지만 뭐 청담 글로벌 이런 거 손절해 버립니다. 여러분들 손절이 필요한 경우 다 손절을 하고 제가 포트폴리오를 안에서 짜서 계속 굴리고 있는데 그 속에서 꾸준하게 이 수익의 바퀴가 돌아갈 수 있게끔 어쨌든 손익비가 맞아야 되거든요. 내가 수익을 이만큼 먹었을 때 손실을 이만큼 안에서 잘라줬었을 때 이게 계속 굴러가는 거거든. 그래서 손실 처리 반드시 해드립니다. 이게 다른 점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보여주기식 단타 절대 안 합니다. 여러분들 리딩은 여러분들 단타가 본질적으로 안 맞아요. 왜냐하면 이거 제가 뒀던 종목을 제가 단타 칠 수 있어요. 저도. 근데 단타를 치는데 문제가 뭐냐면 단타는 호가 움직임이 되게 빠르죠. 이 상황에서 제가 이걸 보고 이거 지금 사야 된다고 원래 마우스 클릭으로 매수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거 이제 진입하셔도 괜찮습니다. 치는 동안 이미 2, 3% 올라가 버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걸 보는 시간, 보는 delay 시간이 있고 거기서 또 어플을 켜고 뭐하고 이미 다 가 있어요. 끝났다고요. 근데 이게 단타를 다른 데서 계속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
이게 보여지거든. 이게 뭔가 빨리 수익 난 것 같고. 그러니까 자꾸 보여주기식 단타라는데 이게 본질적으로 단타는 리딩이랑 맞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걸 정확하게 알고 어쨌든 저는 롱런하는 게 목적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게 롱런을 하려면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이 계속 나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저는 보여주기식 단타, 저는 개인적으로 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는 절대 해드리지 않습니다. 저는 무조건 하루에 한 종목씩 스윙으로만 여러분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종목 뭐 이건 잘된 예시니까 무조건 믿으란 말 절대 안 합니다. 그렇지만 자리들을 보면은 제가 900원에서 올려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보시라는 거예요. 제가 이런 데서 단타 치겠다고 들어갑니까? 절대 이런 거 안 올려드립니다. 다 이렇게 아직 올라가기 전에 준비를 좀 하고 있는 자리들에서 이제 공략을 하고 있고 딱 하루에 한 종목 올려드립니다. 뭐 그 이후로 이건 이제 강하게 터지긴 했지만 다 먹지 못했겠죠. 목표가도 이미 제시를 해드렸고 대응도 바로 해드리긴 했지만 어쨌든 이런 자리에서 보통 많이 올려드린다는 거. 여기서 이제 손절은 짧게 잡고 이런 데서 뭐 만약에 노이즈가 좀 발생해도 손절은 짧게 잘라버리면 되는 거고, 수익이 날 때도 터질 수 있는 이런 조용한 자리에서 미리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터질 때 또 극대화도 시킬 수 있고, 이런 자리들만 여러분들한테 선호를 하고 제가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, 이런 기반으로 얘가 굴리고 있구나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, 문제는 이제 3번 가장 중요한 거죠. 책임감 가지고 끝까지 우리 형제 자매님들 케어해 드립니다. 이게 문제예요. 대부분 이게 당연한 건데 왜 못하냐면 1번, 2번에서 실격하기 때문이에요. 이게 안 되는데 어떻게 3번을 하겠어요. 당연히. 그래서 저는 이 1번, 2번을 기반으로 해서 끝까지 여러분들 어떻게든 제가 케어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, 특히나 또 종목들 여러분들 또 관심 많은 종목들이 있어요. 조회수 많이 나오는 거 보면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관심이 좀 많은 종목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제가 그런 것들도 이슈나 아니면 보이는 부분들 정리해서도 올려드리고, 그리고 개별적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하나하나 케어해드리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제가 뭐 수익을 퍼먹여 드리겠다느니 뭐 몇백 퍼센트 수익 난다는 이런 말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들어와서 믿으란 말도 제가 하지 않을게요. 근데 적어도 야, 저는 철학을 가지고 하고 있구나, 이거 하나만 좀 알아주셔도 좋을 것 같고, 그걸 기반으로 들어오자마자 하시라는 게 아니라 그래도 뭐 한 번쯤은 좀 들어와서 아, 이 인간이 이런 철학 가지고 이렇게 잘 운영하고 있구나 보시다가 이제 또 뭐 믿음이 생기면 따라와 보시는 거고, 아니면 나가시면 되는 거고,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좀 관심 있게 여기 들어오셔서 이 관심이 있는 분들 한 번씩 들어오셔서 저의 철학을 좀 공유 드리면서 같이 좀 보시면 더 좋겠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